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솔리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학생들의 대화 습관에 대한 소식입니다. 학생들의 무분별한 비속어, 줄임말, 비난하는 언어 사용으로 친구 간의 문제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학교 현장에 나가 있는 마음이 기자 불러보겠습니다. 마음이 기자.
네, 학교 현장에 나와 있는 마음이 기자입니다. 이쪽은 학교에 마련되어 있는 작은 카페입니다. 이곳에서 학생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얘들아, 오늘 땡배그램에 아이들 오빠 사진 올라온 거 봤어? 진짜 개멋있더라, 진짜 존잘남. 우리 학교 남자애들도 그렇게 생겼으면 학교 다닐 맛 좀 날 텐데.
미친, 말이 돼? 우리 반 애들 얼굴은 구리잖아. 100점 중에 30점도 안 된다, 야.
솔카, 넌 예쁘냐? 너튜브에서 이뻐지는 비결 좀 찾아봐. 너 그러다 찐따 빼박켄트야.
근데 빼박켄트가 뭐야?
빼박켄트 몰라? 빼도 박도 못한다 이 말이잖아.
아, 말하기 되게 힘드네.
짧은 시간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 알아들을 수 없는 말과 상대방이 수치심을 느낄 수도 있는 대화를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대화 습관에 대해 학생들의 생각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나 댓글을 보면 줄임말도 많이 쓰고 저도 재밌어 보여서 쓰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게 쓰는 것도 어렵기도 하고 친구들 대화에 끼려고 직접 찾아보기도 해요.
다른 학생의 이야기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대화 습관에 대해 문제점을 느끼나요?
친구들이랑 대화하다 보면 기분 나쁜 말을 듣거나 또 얼평하는 말과 비하하는 말을 듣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기분은 나쁘지만 그런 말을 써야 애들이 좋아해 주니까 그냥 쓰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학생들의 대화 습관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는지 바른말 고운말 운동본부의 류 박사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른말 고운말 운동본부의 류박사입니다. 네, 학생들은 미디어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미디어에서 사용되는 언어가 비속어, 줄임말, 신조어 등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또래들과 어울리기 위해 친구들이 사용하는 또래 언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고 습관이 되어버린 거죠.
그렇다면 상대를 비난하는 언어는 왜 사용하게 되는 걸까요?
그건 상대를 무시하면서 날 돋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잘못된 사고 방식 때문일 수 있습니다. 친구들을 무시하면서 내가 우월한 존재가 되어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현상을 개선하는 방법은 있을까요?
네, 솔루션 나갑니다. 첫째, 존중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과 감정을 존중하고 편견을 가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경청하기가 중요합니다.
말하는 사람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그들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는 것이 중요한 거죠. 셋째, 말하거나 쓸 때 명확하고 바른 언어를 사용합니다. 모호하거나 잘못된 표현은 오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와 칭찬을 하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주위에 밝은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솔리언 뉴스 마치겠습니다.
얘들아, 오늘 땡별그램에 아이돌 오빠 사진 올라온 거 봤어?
응, 봤어. 너무 멋지더라. 아이돌들은 열심히 노력해서 밑까지 세운 것 같아.
너도 이번에 열심히 노력해서 태권도에서 좋은 성적을 냈잖아.
맞아, 맞아. 나도 경기 영상 봤는데 진짜 멋지더라.
고마워. 너희들이 인정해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 역시 좋은 친구들이야.